우리 지역의 숨은 인물을 발굴하는 지역 인물 탐구 순서입니다. 경주에는 삼 대째 젓갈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김명수 명인이 있는데요. 이번 지역 인물 탐구에서는 김명수 명인의 후계자이자 해양수산 신지식인 대상을 수상한 김헌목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영상으로 함께하시죠.
아, 예, 반갑습니다. 어, 간포에서 나고 자랐고요. 어, 삼 대째 어, 전통을 이어받아 젓갈 생산하고 있는 어, 김명수 젓갈의 김헌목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예, 다 뭐 똑같듯이 아침 일찍 일어나 어, 공장 와서 현장 둘러보고 젓갈이 잘 숨쉬고 있는지 탱크마다 확인하고, 예, 그게 다 뭐 일과입니다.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아, 예. 저도 이게 어릴 때부터 이 아버님이 하시는 거를 눈, 눈 뜨고 자기 전까지 매일 보고 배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젓갈 만드는 거더라고요. 어느 순간 되니까. 그게 제가 벌써 이거 아버님 밑에서 일 배우고 한 지도 벌써 한 이십오 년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아, 예. 이게 저희가 제철에 많이 나는 생선을 아버님이 새벽에 일찍 판장에 가시면은, 어, 그해 한 해는 꽁치가 굉장히 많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그 꽁치젓을 담다 보니까 너무 맛이 좋다 보니까 꽁치로 판매를 안 하고 멸치하고 또 혼합된 액젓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워낙 맛이 좋고 해가지고 이제 특허를 저희가 내게 되었고, 그 특허의 우수성 인정받아서 저희가 어, 저 대기업 김치공장에도 납품하게 되었고, 이번에 제가 이천이십 년 해양수산 신지식인 대상을 받는데도 저희 요번에 이, 이 꽁치를 이용한 액젓으로 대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간포 지역에 많이 나는 이 동해안에 많이 나는 보라새우가 있습니다. 우리 김장 때 넣는 새우, 그걸로 된 또 저희가 액젓도 특허를 갖고 있고요. 또 이렇게 된장, 콩삼장처럼 고기로 된 삼장도 저희가 이렇게 특허를 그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요즘 자꾸 빨리빨리 이런 세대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요즘 이제 젓갈이 액젓이 어, 이, 삼 개월 만에 이 단백질 분해 효소 처리해가지고 이, 삼 개월 나오, 만에 나오는 젓갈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전통을 고집하면서 이게 최소 삼 년 이상 지하 저장고에서 자연적인 방법으로 해서 자연 숙성을 시킵니다. 그래야만이 총질소 이 점 영 이상의 우수한 젓갈이 나옵니다. 이게 국가 판매 기준 일 점 영이 넘어야만, 어, 판매를 할 수 있는데 저희는 그 배가 넘는 이 점 영 이상의 우수한 젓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예. 뭐 다 이렇게 보면 이 젓갈에 이게 보면 성분 분석을 보면 원액 백 퍼센트로 다 해놨습니다. 그게 이 원액 백 퍼센트 멸치가 마른 물에서 이게 마른 멸치가 한 줌 넣어도 덜큰해지는데 멸치 액젓이라 하면 멸치가 녹아서 나온 물입니다. 맛이 없으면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보통 보면 햇볕에 이걸 탁 봤을 때 빛깔이 첫째는 붉은 빛깔이 나야 됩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었을 때 아무 잡내가 없어야 됩니다. 고구마 빛깔하고 잡내만 생각하시면, 예, 보시면, 예, 별 무난하게 젓갈을 고를 것 같습니다. 예, 뭐 저도 이 지금 이제 뭐 아버님한테 이어받아서 열심히 생산하고 있고요. 또 뭐 이렇게 저희들도 이 전통으로 가업을 계속 있다 보니까 저도 제 자식들이 가업을 잇기를 아직은 하고 있지 않지만 앞으로는 같이 일을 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아, 예. 뭐 안 그래도 요즘 다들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전부 다 집에만 갇혀들 계시는데 저희들도 역시 마찬가지고 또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저희들 많이 줄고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또 뭐 힘든 상황에서도 또 묵묵히 또 하던 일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뭐 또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되어서 또 이렇게 앞으로 우리 일상으로 다 돌아갈 수 있는, 예, 그런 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더욱더 젓갈 생산에 매진하면서 요즘 코로나 시대에 어, 어민들도 많은 어려움을 받고 있습니다. 많이 생산되는 그런, 어, 어, 수산물들을 저희가 안정적으로 공급을 받아주면서 저희에도 좋은 품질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다 같이, 어, 어려운 코로나 이 시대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